오늘 말씀은요, 이스라엘이 근 일 년 동안을 머물던 시내 광야를 이제 떠나서 가나안으로 행진, 어, 행진을 시작해야 되는 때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은 출애굽한 지 삼 개월째 되는 때에 시내 광야에 도착해서 그곳에서부터 약 십일 개월 오 일 동안을 머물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언약을 체결하고 각종 율례와 법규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성막을 다 지은 후에 이제 비로소 이스라엘을 군대로 다 정비를 해놓고 이제 광야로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광야 여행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약 한 이백오십만 명에서 삼백만 명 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잘 행진하고 잘 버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어, 방법을 주시게 됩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냐면 오늘 은 나팔을 통한 신호 규정을 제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 모세 당시에 은 나팔은 두 개만 만들었으면 됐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아론의 아들들이 두 명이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사장이 둘이니까 나팔이 두 개가 필요했던 것이죠. 자, 그렇게 두 명, 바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어, 제사장으로서 나팔을 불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두 개의 나팔을 만들도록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나중에 어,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에는 제사장이 약 백이십 명 됐습니다. 그래서 백이십 명이 나팔을 만들어서 그 나팔을 불기도 했습니다. 자, 이 은나팔은요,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신성한 목적으로만 사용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이 아닌 사람은 이 나팔을 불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는 은 나팔을 부는 그 수요와 그 방법, 부는 방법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인도해 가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은 나팔 소리는요, 그 백성을 부르시고 또 그 백성을 지휘하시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음성과도 같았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음성을 바로바로 들을 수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우리가 성도님들이 늘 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제가요, 이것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시지 않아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하고 계시고 영적으로 민감한 백성들을 통하여서 그 음성을 듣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민수기 구 장에서 보면 구름이 나옵니다. 그 구름은 그 속에 가려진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구름이 멈춰 있으면 멈추는 것이고 구름이 이동하게 되면, 아, 구름이 떠올라서 이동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스라엘 모든 진영들이 함께 움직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표현이 구름이었다라면 오늘 십 장으로 와서는 바로 나팔 소리로 말미암아 모든 백성들이 그 사실을 알게 되는 신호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구름이 떠오르고 그 사실을 제사장을 통하여서 어, 알게끔 하시고, 그 다음에 두 개의 은 나팔 소리가 불려짐으로 말미암아 모든 백성들이 그 신호로 말미암아 움직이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눈으로 본 구름과 그리고 이제 귀로 듣게 되는 나팔 소리. 자, 결국 연희 공동체가 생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그 공동체가 생존하는 방식을 바로 구름을 보며 그리고 나팔 소리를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연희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눈으로 보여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현장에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일하심을 오늘 나팔 소리를 듣고 우리가 움직였던 것처럼 우리는 이 제단에 선포되어지는 담임 목사님의 그 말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움직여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구름이 영적인 이정표라고 한다라면 오늘 나팔소리라는 것은 제사장으로 하여금 불려지는 이 은 나팔소리는 이 이정표를 바라보고 모든 사람들을 소집하고 그들을 이끌어가고 행진을 해 나가는 알림 신호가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연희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이 너무나 큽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고 섭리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 섭리를 따라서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야 될 터인데, 우리의 개인 개인의 목소리만을 높여서는 절대로 온전하고 바른 방향으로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은 나팔 소리의 규정을 주신 것 같이 오늘 우리 교회에 담임 목사님을 세워주시고 그 담임 목사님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이 선포되어지기를 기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하게 나팔 소리는 제사장을 통하여서만 불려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귀로 듣는 어, 여행 규정입니다. 그래서 귀로 그 소리를 듣고서 정확하게 분별하여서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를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아주 쉬운 말로 표현을 하게 되면 바로 귀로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그 음성을 소중히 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팔 소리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속하게 전달하는 인간의 통신수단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 음성을 듣게 되면 너무 좋겠지만요, 하나님께서는 질서를 따라서 음성을 들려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너도 나도 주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얘기하게 되면요, 이 교회가요, 잘못하면 엉뚱한 곳으로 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뱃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마찬가지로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모두가 다 나에게 주시는 계시처럼 들린다 할지라도 오늘 내가 연희 공동체에 속해 있다라면 오늘 연희 공동체 지도자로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의 지도를 반드시 받아야 된다라는 소리예요. 그렇지 아니하면 교회가 그때서부터 예, 흔히 얘기하는 풍지박산이 나는 거예요. 그때부터 제멋대로 움직이게 되고 그때부터 교회는 더러운 영적 권세가 그토록 바라는 분열을 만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그 분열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여 그 분열을 조장하는 우리를 속이는 더러운 영적 권세들의 견고한 진들을 다 무너뜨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온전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믿음의 백성들, 바로 연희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그냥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귀로 듣는 들음이 그토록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가장 민감하게 듣고 그리고 영적 분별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해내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라면 오늘 우리는 담임 목사님 혹은 우리를 지도하고 있는 목사님들 혹은 전도사님들 혹은 인도자님들, 이런 분들에게 도움을 청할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음을 그렇게 소중하게 여겼다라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가장 중요한 시간들을, 가장 많은 시간들을 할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팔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은나팔 둘을 만들라고 지시한 다음에 그 사용법을 자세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이 그것입니다. 하나는 무엇입니까? 은나팔 둘을 동시에 길게 불면 회막으로 온 백성들을 모세 앞에 소집하는, 아, 소집하게 되고, 또 두 개가 아니라 하나만 불게 되면 천부장된 지휘관들만 모세 앞에 모이게 하셨습니다. 또 은나팔을 일 차로 짧게 불면, 그리고 길, 아, 짧고 길게 불면, 어, 이게 참 어, 논란의 여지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본문마다 다 틀려요. 어떤 곳에는 크게, 어떤 곳에는 길게, 어떤, 어떤 곳에는 짧게, 어떤 곳에는 울리며 이렇게 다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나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요, 영어 성경을 보니까 어, 크게라는 것은 뭐냐면은 왜 경적 소리처럼 빵 하고서 이렇게 크게 들리는 소리예요. 폭탄음처럼 굉음 같은 소리, 블래스트라고 얘기하는 그런 큰 소리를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얘기하는 크게 소리 내지 말지어다 하는 것은 블로우라는 단어를 써요. 그건 뭐냐면은 우리가 악기를 연주할 때 소리를 바람을 불어 넣어서 소리를 내는 것과, 아, 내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크게든 길게든 짧게든 어찌 됐건 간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다른 소리를 통하여서 이 백성들이 움직이도록 신호 규정을 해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우리가 정확하게 그 소리를 분별해내지 못한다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 시간 이후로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더러운 영적 권세의 속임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감당해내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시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때문에 나팔 소리가 날 때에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하고, 잘 기울이지 아니하면 나팔 소리는 듣긴 들었지만 그 소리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공동체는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교인들이 육백 명, 칠백 명이 모여서 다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내 이야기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고 자꾸 자꾸 선포하게 되면요, 이 공동체는 정말 이리저리 혼비백산 난리가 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에는 겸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나를 통하여 기적이 나타날 때에는 그것을 통하여서 내가 기적을 일으키니 나에게 와서 기도를 받을지어다, 나에게 와라 할 것이 아니라 그때에 가장 은밀한 곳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도 기적을 일으키셨을 때에 알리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규정대로 율법대로 따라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우리가 나를 통하여 기적이 나타난다고 할 때에 그 기적을 가지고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면 오늘 우리 연희 공동체가 혼비백산, 풍지박산 이렇게 된다라는 사실. 오늘 나에게 허락해 주신 음성이 있다라면 겸허하게 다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골방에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겸손하게 따라가십시오. 오늘 중요한 것은 반드시 은나팔을 불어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반드시 은나팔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은나팔을 만들어 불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으로 하나님은요, 당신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룩한 도구로 은나팔을 삼기를 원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은나팔은 반드시 제사장들로만 불도록 하셨고 이것을 대대로 지킬 규례라고 규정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이 아닌 다른 사람이 은나팔을 불게 되면 이것 또한 하나님의 법에 어긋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나팔을 불되 오직 제사장들만이 불도록 하셨고 대대로 지킬 규정으로 오늘 팔 절 말씀에 규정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은요, 광야 행진과 전쟁 출전에 있어서 은나팔 이외에 다른 것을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 다른 말로 바꾸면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움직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들은 흔히 얘기합니다. 아, 기도해봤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하십니다. 근데 몇 개월 지나서 아, 기도해봤더니요, 그게 잘못 갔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러한 실수를 줄여가고 점점 더 없이 하기 위해서 우리는 영적인 분별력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 무엇으로도 그 음성을 대체해서도 안 됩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음성을 대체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온전하게 순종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아, 목사님만 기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저도 기도하는데요. 목사님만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저도 기도하는 거리요. 우리가 흔히 실수할 수 있는 이 부분이에요. 어, 제가 좋아하는 책 가운데 아, 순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다른 내용들은 다 내려놓고요, 한 가지가 기억이 납니다. 일 년 동안 목사님께서 지시하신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일 년 동안 그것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일 년이 지나고 나서 완벽하게 준비가 되었을 때에 그때 목사님께 말씀하시, 말씀합니다. 아, 목사님, 이제 이 프로그램이 잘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시작하면 됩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다시 기도하셨습니다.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은 그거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 책임자에게 가서 이야기합니다. 일 년 동안 준비하였고 너무나 힘들게 준비한 사실, 그리고 완벽하게 준비했다라는 사실, 잘 준비되었다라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에 이 프로그램을 맡았던 사람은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아니, 당신께서 지시하신 프로그램을 잠시 잠깐도 아니고 일 년 동안 이렇게 잘 준비했는데 어떻게 목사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저는 해야 되겠습니다.
다시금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 앞에 깊은 기도 속에 빠졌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이 동일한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였습니다. 그때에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 프로그램을 접어버렸습니다. 당장은 손해가 난 것 같고 당장은 그것을 준비한 사람들이 시험에 빠지는가 했더니 조금 후에 조금 시간이 흐른 후부터 그것을 왜 하지 못하도록 하셨는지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모든 교인들이 그것을 하지 않음으로 오히려 더 단합되고 더 하나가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아, 순종이라는 것은 바로 이것이구나. 반드시 순종의 몫은요, 어떤 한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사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목사님이 배가 불러지고 목사님이 많은 유익이 생길 것 같지만 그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함께 배가 불러지고 모든 성도들이 함께 은혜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은나팔이 불려져야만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어, 하나님의 음성을 쫓아서 갈 수 있는 공동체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은나팔은요, 그 기능면에서 두 가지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신호가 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그 은나팔 소리가 불려질 때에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기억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분명한 근거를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막무가내로 주십시오, 주십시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을 따라서 저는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모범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나팔이 울려진다 했을 때 이 나팔 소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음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을 하나님께서 그 나팔 소리를 들으면서 기억하시는 거예요. 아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걸 모르실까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듣는 백성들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순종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은 나팔 소리 규정은요, 저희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함과 동시에 하나님이 순종하는 백성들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역사, 놀라운 비밀이 그곳에 숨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한번 옆 사람을 축복합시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시다.
할렐루야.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목사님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손에 들려주신 이 은 나팔과 그 신호 규정을 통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것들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모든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예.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요, 우리의 귀를 쫑긋 세워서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약 이백오십만 명에서 삼백만 명이라는 되는 이 대공동체가 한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움직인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요, 정말 큰 일이라는 사실이에요. 큰 일이에요. 우리가 많은 일을 경험해 보았습니다. 달력을 나눠 줘, 나, 나누어 줄 때에도 우리가 한번 경험해 봤어요. 야, 난리 법석입니다. 네, 질서는 온데간데 없습니다. 시장에서 골라 골라, 싸다 싸다 골라. 그곳에서요, 제가 경험해 봤어요. 아줌마들 틈에 서서 우리 아이 거 하나 골라볼랬더니요, 막 밀치고. <laughs> 삼백만 명이 약속 없이 움직인다라면요, 그것은 예, 이건 불보듯이 뻔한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목소리들을 다 낼 것이요, 자기들 멋대로 움직이게 될 것이요, 광야에서 그 많은 백성들이 움직일 때에 아무런 규칙도 없이 정말 시장바닥처럼 오합지졸이라고 얘기하죠. 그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에 나의 목소리를 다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의 음성에 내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바른 땅, 약속의 땅으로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로지 헛소리에 귀를 기울이고요, 하나님 음성에 내 귀를 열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을 축복합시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합시다. 아멘. 나팔 소리를 듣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어, 나팔 소리 들렸어요. 난 이쪽으로 갈 거예요. 어, 저도 들었는데요. 저는 이쪽으로 갈 건데요. 아니요, 저는 이렇게 들었습니다. 멈춰 있으라고 그랬습니다. 아니요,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우리가 모두 다 이렇게 몇 바퀴 돌으라고 했습니다. 자, 모두가 나팔 소리를 들은 것은 확실하지만 그 나팔 소리를 분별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또 한 번 많은 혼란을 야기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규정을 주시는 거예요. 나팔을 이렇게 불 땐 이렇게 해라. 두 번을 불면 이렇게 해라. 한 번을 불면 이렇게 해라. 이럴 땐 크게 내지 말고 작게 불어라. 이럴 때는 모든 백성이 하나님 앞으로, 아, 모세 앞으로 나올 거다. 이렇게 불 때는 너희들의 천부장들, 지휘장, 지휘관들만 모세 앞에 나와야 될 것이다. 이런 약속을 주어서 모두가 그 귀에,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모두가 같은 소리를 들을 때에 일사불란하게 이 이백오십만 명 이상 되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움직이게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마찬가지로 오늘 하나님의 백성된 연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전하시는 거룩한 명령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또 그분의 뜻을 분별하지 못한다라면 우리 인생에 있어서 심각한 위기가 있을 것이고 심각한 오류에 빠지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부터 기도하십시오. 주님, 우리가 하나님 음성을 듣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분별하게 하시옵소서. 마지막으로 하나 살펴볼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전적으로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아까 잠깐 이야기를 나눴었죠. 순종하지 않는다라면 오늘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교회 안에서도 합리주의를 따지게 되고 교회 안에서도 다수결의 원칙을 따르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다수결의 원칙이 아니라 하나님 원리 중심주의로 가야 합니다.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중심으로 움직여 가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게 했을 때만이 우리는 하나님의 하라 하시는 그 명령에 따라서 순종할 수 있을 것이고, 그 뜻에 순종하였을 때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모든 계획대로 진행되어져야 간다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그 사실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연희교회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이 물과 음식이 없었고 죽음이 상존하는 그 광야를 무사히 건널 수 있었던 특별한 이유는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나팔 신호와 구름을 온전하게 쫓아갔기 때문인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온전하게 여러분들의 생명과 여러분들의 삶이 평안이 있게 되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귀한 시작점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가나안이라는 영광된 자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우리 한번 마지막으로 축복하실까요? 옆 사람에게 이렇게 고백합시다. 나도 가나안에 갑니다. 꼭 같이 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할 때에 그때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약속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대로, 합리주의대로, 다수결의 원칙으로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오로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목회자와 성도, 이 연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